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지난번에 모음하고 자음 다 배웠잖아요. 혹시 다 외우셨나요? 오늘은 어, 좀 더 고급스러운 거, 복자음하고 복모음에 대해 알아보도록 할 거예요. 복모음은요, 복모음은 이중 모음하고 삼중 모음이 있어요. 어, 그냥 거기 어, 단모음의 발음대로 발음하시면, 어, 붙여서 발음하시면 돼요. 예를 들면, 예를 들면 다시 보시죠. 복모음은 모음 일하고 더하기 모음 이 이렇게 쓸 때는 이 예를 들면 이렇게 쓰는 거죠. 붙여서 발음은 아, 단모음 발음 아, 대로 붙여서 발음하면 돼요. 우리 모음을 배울 때는 짧게 발음하는 모음도 있고 길게 발음하는 모음이 있어요. 그거 이 복모음 발음할 때는 주의하시면 되고요. 예를 들면 여기는 우리 배울 때는 이, 이, 이는 긴이죠? 긴이면은 단어 들어갈 때도 긴이 바, 길게 발음하시면 돼요. 그럼 어떻게 발음하죠? 이야, 이야. 다음은 여기 모음은 세 개 들어있죠? 우, 이, 에. 그럼 발음할 때도 세 가지 이렇게 같이 붙여서 발음해 주시면 되고요. 위에, 위에, 위에. 그럼 예를 들면 밑에 제가 베트남 성 중에는 Nguyễn 성은 엄청 많아요. 그럼 발음 한번 해보시죠. 아, 이 발음이 좀 어려워요. 엔지 발음할 때는 응 발음하면 돼요. Nguyễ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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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 I, E 다 들렸나요? 오케이, 마지막 아 하고 짧은 이. 그럼 이 단어 발음, 이 복모음 발음할 때 짧게, 끝에 짧게 발음해 주시면 돼요. 예를 들면 I, I. 만약에 이 이는 제가 긴이 바꿔버리면은 발음은 그렇게 짧게 하지 않습니다. I, I. 지금 제가 방금 발음한 거는 이거든요. 끝에 이는 길게 I, I. 이에는 I, I. 그럼 복모음은 어떤 거 있는지 제가 자세히 알려드리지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복모음은 그냥 모음 두 개 이상 붙여서 쓰면 되거든요. 그러면은 엄청 많아요. 다 알려드리면은 시간 엄청 많이 걸릴 테니까 나중에 배우면서 같이 공부하면 되고요. 다음은 복자음에 대해 알아보도록 할게요.
복자음은 지금 먼저 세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일 번 N G, N G H 발음 똑같아요. 응 발음이에요. 근데 N G H는 어, 언제 쓰냐면은 여기 N G 뒤에 E, E, L 만나면 그럼 그때는 H 붙여서 그 써야 되는 그 원칙이 있어요. 그러면은 그때는 N G는 N G H 되는 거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옆에 이렇게 쓰는 거예요. E, E, L 만나면 H는 더 붙여서 같이 써야 한다. 그런 거예요. 그럼 똑같이 밑에는 원래 G는 단모음, 아, 단자음이잖아요. 그럼 이 단자음은 E, E, E 기역 발음하려면 그러면은 H 이렇게 붙여서 E, E, E 붙여서 발음하면 되고요. 마지막, 아, 여기 삼 번. 삼 번은 G, G. 봐, 보세요. 여기 위에 원칙은 E 만나면 H 이렇게 붙여야 된다고 했잖아요. 그 이렇게 쓰면은 기역 발음이 되고요. 근데 여기는 그냥 G하고 I 같이 붙여서 쓰면은 바, 그 자음 발음이 기역 아니고 G 발음이 되는 거예요. 지금 예를 보시죠. 예를, 예를 들면 지금 제가 아까 원칙은 E, E, E 잠깐 E, E, E 만나면 H를 더 붙여서 쓰고 E, E, E 뒤에 쓰면 돼요. 그럼 이렇게 쓰는 거예요. N, G, H, I 이렇게 발음은 응, nghĩ, nghĩ. 그럼 뒤에는 E, E, E 아닌 다른 모음이면은 그럼 그냥 N G 쓰면 되고요. 가, 가. 이 번 똑같아요. 이 번도 원래 기역 발음이잖아요. 가, 가. 내 뒤에는 E, E, E 나오면 그럼 H 더 붙여서 그럼 기, 기 발음이 돼요. 마지막 아, 여기 삼 번 G는 오, G 발음은 그 기역 발음 안 했잖아요. 아까 G라고 하니까 G는 어, 긴 어 붙였으니까 그래서 발음이 저, 저, 저. 지금 G 발음 비슷하게 하는 건데 근데 똑같은, 똑같이 발음하면 안 될 거예요. 좀 더 세게 저, 저, 저. 오케이, 다시 Nghĩ, nga, gà, ghi, giờ. 아까 아, 복자음 세 개 중에 엔지하고 엔지엘 발음 아마 제일 어려울 거예요. 이 발음은 이 발음 할 때, 엔지 발음 할 때 응, 응, 입모양 만들어 놓고요. 그 다음 모음 붙여서 발음하시면 돼요. 여기 단어는 어떻게 발음할까요? 아마 이렇게 발음하실 분 있을 거예요. 응, 아, 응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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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아. 그럼 그렇게 발음하는 거 맞지 않습니다. 응, 으 소리 안 나고, 근데 모양, 입 모양은 으 발음할, 으 발음할 때처럼 만들어줘야 해요. ঙ, ঙ, ঙ. 오케이. 잘했어요? 다음 복자음은 K, T, C, P는 뒤에 H 붙이면 그 한국말로 해당되는 Q, T, Ch, 아, 이거 좀 달라요. F, 영어 F, F처럼 발음하면 되고요. 예를 들면 아 붙여서 그럼 여기는 카, 타, 차, 아. 여기는 치읓 발음하면 이상하네요. 그러면은 쌍, 지읒 발음해주세요. 짜, 짜. 마지막 파 아니고 저번에 V 발음할 때처럼 V 발음할 때처럼 입술을 음, 이빨이 입술을 살짝 깨물고 파, friend, 영어 친구 friend, 파, 파 발음하시면 돼요. 이렇게 이거 이렇게 발음하는 거 맞고요. 파, 파, 파 아니니 아니에요. 파 아니에요. 다시 카, 타, 짜, 파 쓸 때는 히읗 이렇게 뒤에 나오면은 그럼 거센 소리 나죠. 카, 타, 짜, 파. 오케이, 쉽죠? 막 티알하고 엔에이치, 티알 발음 원래는 영어 발음 똑같잖아요. 쌍치 발음. 그럼 여기는 짜, 짜, N, L 발음이 원래 니 발음. 그럼 아 붙이면은 냐 되는 거죠. 냐, 냐, 짜, 냐.
그럼 다시 한번 저랑 같이 발음해 보시죠. 순서대로 아, 아 모음 붙여서 발음 좀 해주세요. ঙ, ঙ. 이 발음은 아 붙이면 안 돼요. 이, 에, 에만 쓸 수 있으니까 이 붙여서 발음해 주세요. 발음 똑같아요. 니, 니, ঙ, 니. 이 발음도 이 자음도 이, 에, 에만 쓸 수 있어요. 그럼 여기 이 붙여서 발음해 주세요. 기, 기. 여기 지 발음이죠. 아 붙여서 자, 자, 타, 카, 자, 파, 자, 냐, 냐, 니 발음이죠. 냐, 쌍치읒, 자. 여기도 쌍치읒, 여기도 쌍치읒. 여기 북부는 이 자음 두 개 차이가 발음할 때는 차이가 없어요. 그럼 똑같이 발음하시면 돼요. 단어 외울 때는 어, 이거 외우면 되고요. 자, 자. 다시 한번 자, 냐, 파, 자, 카, 타, 자, 기, 니, ঙ. 오케이, 잘했어요. 오늘 복자음 다 외웠습니다. 그럼 다음은 우리는 그 자음들은 받침 들어갈 때는 어떻게 발음할 건지 알아보도록 할 거예요. 여러분 많이 기대해 주세요. 열심히 공부해 주세요.